샌드위치 패널은 공장이나 창고 등 조립식 건물에 주로 사용하는 건축자재로 저렴한 가격과 간편한 시공이 장점. 하지만 화재에 취약하고 연소 시 유독가스를 발생시켜 그간 각종 인명사고의 원인이 되었던 것이 사실인데, 샌드위치 패널 제조에 대한 오랜 기술력과 노하우를 집대성하여 화재에 강한 획기적인 방화 패널을 출시한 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네, 조립식 건축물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데요. 이 자세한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샌드위치 패널을 생산하는 내외장 업체로서 천구백구십이 년 창업 이래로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설비 투자로 조립식 건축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건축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은 사실 특정 부분이 아닌 광대하고 매우 다양하기에 도시의 품격을 높여주는 건축을 위해 시대에 걸맞는 제품을 생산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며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샌드위치 패널 전문 제조업체로 지난 이십여 년간 국내 조립식 건축 시장을 선도해온 이 기업은 차별화된 품질과 디자인으로 꾸준히 신제품을 개발해왔는데, 최근 샌드위치 패널의 취약점인 화재 안전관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 업계에 비상한 관심을 모으고 있다.
네, 그동안 다양한 패널을 개발하고 생산하셨는데요. 이번에 이 방화 패널을 개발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건물이 화재 시에 판넬이 가열되면서 열로 인하여 판넬 연결부가 벌어지는데, 이때 대기 중의 공기가 판넬 내부로 공급되어 내부 단열재에 착화되어 연소가 됩니다. 이때 판넬 내부에서 타기 때문에 어떠한 소화 장비도 진화가 불가능합니다. 기름 탱크에 마개가 막히면 발화되지 않으며 아궁이 속에 활활 타는 장작불도 아궁이 불문을 막으면 꺼져버리는 것에 착안하여 개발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에서 개발한 방화 패널과 일반 샌드위치 패널은 실제 화재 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한데, 가상의 구조물을 세워 내부에 불을 붙이는 화재 실험을 실시하였다.
네, 저희 뒤로는 지금 두 개의 판넬 구조물이 있는데요. 이건 어떤 테스트인가요?
네, 본 실험은 화재 시에 일반 판넬과 방화 판넬이 어, 그 견디는 정도와 그 불꽃에 일어난 정도, 연기의 퍼짐 정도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네, 일반 판넬의 경우 불이 확 번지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실제 상황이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돼요?
네, 유사시 화재 시에 일반 판넬 같은 경우에는 사이가 그냥 벌어져서 연기와 불꽃 함께 치솟아 올라서 막대한 인명과 재산의 피해를 줄 수 있는 반면에 방화 판넬은 어, 그 사이가 벌어지지 않고 그만큼 오랫동안 견딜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대피 공간을 마련할 수 있고 시간적 여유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순 디귿자 접합 방식의 기존 방화 패널에서 진일보하여 기존에 개발한 interlocking 방식을 접목, 오중구조의 강판과 U자형 체결 구조가 확장되면서 산소 유입을 차단, 화재 시 기밀성을 더욱 높이는 것이 이 방화 패널의 강점.
이번에 개발된 방화 판넬 관련해서는 서진공영 대표의 끊임없는 도전의식과 열정에 반해서 칼라 강판을 공급하는 우리 동국제강도 기술 참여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성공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또한 자부심도 느낍니다. 사실 샌드위치 판넬의 화재에 대한 안전 문제는 최근 자주 이슈화되고 있고 크게 풀기 힘든 숙제였습니다. 이번 개발된 판넬 자체가 방화 셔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운 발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샌드위치 판넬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릴 것이고 국민 안전 정진에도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대기업과의 공동개발을 통해 화재에 대한 취약성을 보완한 이 방화 패널은 향후 더욱 다양한 건축물에 적용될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방화 패널, 즉 화재에 견디는 패널의 기대 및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며 기존 판넬의 화재에 취약한 단점을 보완했기 때문에 단열재가 녹을 수는 있어도 발화가 되지 않는 원리를 적용한 방화 패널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화재에 강한 방화 패널의 개발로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든다. 조립식 건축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는 이 기업의 희망찬 내일에 응원해본다.
저희는 지적재산권 확보를 통한 내 제품 만들기에 총력을 기울인 결과 특허 세 건, 진행 일곱 건, 디자인 등록 이십여 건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더 우수 제품으로서 등록시켜 명실상부 우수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